이걸 다 봐주는 사람이 있을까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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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한 번만 봐주세요. 봐달란 말이야. 어이씨. 아, 솔직히 이게 안 되잖니, 니마. 이 대가리까지 박으면 그냥 통과하고, 여기 또 이건 뭐냐, 나쁜 놈들아. 그래서 다시 돌아가야지. 난 착한 아이니까. 이렇게, 여기서 이렇게. 아, 잠깐만. 마음의 준비 안 돼서 그래. 이건 사기 아니야. 마음의 준비 안 돼서 그런 거니까. 어, 갑자기 사다리가 나왔네. 사다리로 가자. 와, 나 지금 미친 듯. 어떻게 알았냐, 이승규. 내 이름은 이승규가 아니다. 내 이름은 티비팟이다. 콜라다. 내 이름은 이승규다. 콜라다. 알바 아니다. 내 이름 알바 아니다. 아까 걸쳤다. 그냥 올라가자. 나 미친 듯. 맞아. 어떻게 알았냐. 씨 모직구연. 씨 모적구연. 씨 오직구연. 씨 씨 씨 오적구연. 씨 오적구연. 씨 씨 오적구연. 씨 씨 그냥 죽으세요. 이거 뭐야, 거미줄 뭐야. 씨 오적구연. 씨 오적구연. 씨 오적구연. 씨 오적구연. 씨 오적구연.
나 이거 너무 싫어. 얼마 몇백짜리야.
씨 오적구연. 씨 오적구연. 씨 오적구연. 씨. 야! 안기모리. 안기모리. 아, 잠깐만. 아,
나 포토만
아이씨. 플레이 꺼졌다, 자식들아. 나 제대로 간다. 하늘 나는 거 필요 없다. 죽으면 죽는 거다. 봤냐? 플라이 없는데 죽, 안 죽은 거. 아이씨. 거미줄 없었는데?
뒤져주세요. C 보석구, 아, C 보석구, 아, C 이 보석구요. 아, 이거 없으면 안 돼, 진짜. 아니, 필요하면 설치하면 되잖아. 부셔버려. 그래, 그냥 죽어, 빨리. 필요하면 설치하면 되지. 아, 근데 엉덩이 너무 뜨겁다. 나 반신욕 하고 있다, 자식들아. 그 반신욕이 아니었다. 찜질방 같은 거 하고 있다고. 니들이 백만 원짜리 반신욕을 알아? 아이씨, 짜증나네. 다 잘라버려, 그냥. 아, 그냥, 그냥 고시기 거시기 하는 겁나게 많구먼. 이게 바로 방언이란 것입니다. 스꽁. 아, 진짜 끝도 없다. 아직 반도 안 왔어. 그냥 플라이 키고 빨리빨리 가자. 하늘 난다는 뜻은 아닙니다. 이런 걸 방지한다는 거지. 이런 식으로. 이런 거를 방지한다는 거지. 사기를 친다는 게 아니잖아. 이 자식들아. 이거 어차피 보는 방송, 이거 방송 보는 사람 내 친구밖에 없어서 안 말해도 되는데 다른 사람이 보면 좋겠다. <laughs> 아, 구독 한 번만 제발. 좋아요랑. 그럼 내가 하늘 날 거야. 하늘 나는 거 내가 찍어서 보여줄게. 그럼 구독하다만 눌러주면 하늘 나는 거 찍는다.
아, 내 새끼! 빡친다.
호롤롱 호롤롱 하늘 날기. 아, 잠깐만. 하늘 날, 아니 하늘 날기, 아니 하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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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라고. 아니 하늘을 날란 말이야. I see 모석구 one heart. 아, 진짜. 투명 블럭이는 제일 쉽다. 너무 무서워. 어? 뭐지? 아니 뭐지? 나 지금 하늘. Let's go.
Let's go. 가자, let's go. Come on, let it go. Let's go. 남자들은 위로, 여자들은 아래로. 하늘 날개 let's go. 아까 저기 헐 쪽에서
이 새끼.
음, 여기가 여기 있어. Shit. 한 번만 타자, 제발. 간다고. 자식들아. 자식들아, 부탁 한 번만 하자는데 그거 하나 찌질하게 안 들어주냐. 아, 찌질하네. 야, 찌질이더라. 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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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들 한번 해봐. 빡치지. 빡친다고, 이 자식들아. 벌써 구 단계야. 이 엔피씨 마스터 없으면 너네 못 깬다. 진짜 보장한다. 하루 만에 못 깬다, 니들 진짜. 어디서 사기치고 막 이런 식으로 말하지 마. 어차피 니들이 해도 못해. 씨 오지게 컨트롤하고 있거든. 나 지금 씨 오지게 지금 컨트롤하고 있거든. 근데 내가 니들이 씨 오지게 안 보고 있잖아, 씨. 이 씨 오지는 놈들아. 씨 오지게 안 보면 씨 오지게 화낼 거야. 그리고 니들이 씨 오진다고 말하면 나도 씨 오진다고 말할 거야, 이 자식들아. 씨 오지면 씨 오진다고 말해, 이 자식들아. 알았어, 이 자식들아. 캐스공 이라고 말하라고, 이 자식들아. 아이씨, 그냥 죽어, 이 자식들아. 죽으면 난 무섭지 않아. 단지 그 시간이 무서울 뿐이지. 라고 대사에 나왔어, 이 자식들아. 그냥 하늘 날아. 아이씨, 그냥 죽어. 이 자식들아.
아, 좀 나와라, 좀. 라그! 라그!
그냥 죽어, 이 자식들아. 이 자식 들어와. 들어와. 알았어, 들어와. 들어가. 알았어, 들어가. 집안에 들어가. 알았어, 집안에 들어가. 씨 어디고요? 어, 투명사다리가 있네. 수공. 아, 투명사다리가 있네. 어, 투명사다리가 있네. 어, 투명사다리가 있네. 수공. 투명사다리가 있네.
어, 십오지구요. 십오지구요. 아니, 이게 더 높잖아.
방금 개새끼야.
십오지잖아. 십. 개십.
개새끼야, 빨리 해라, 개새끼야.
오른쪽에 누가 개새끼라고 하고 있어요.
개새끼야, 빨리 해, 개새끼야.
무숑. 개무숑.
아, 진짜 개빡친다.
나 버프합니다.
어.
저랑 버프 한번 뜨고 싶은 분들은 어, 명운 때문이라고 입력하시면 나옵니다. 자, 버프 잘하는데 명운도 이깁니다.
우와.
콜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소리를 좀 해가지고, 자, 개 소리를 좀 해가지고.
에이.
아니, 투명 뭐냐 이거. 솔직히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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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명 투명 이거 하나면 됐지 뭐.
어떻습니다.
아니, 이게 뭐냐 얘들아. 잘 봐. 여기 이게 있잖아. 이야, 이 새끼들 사기네. 아이씨, 죽어. 여기까지 온 것도 빡치는데. 아따, 겁나게 빡치게. 이건 안 죽을래. 흙 어딨어? 이 자식아. 아니, 얘들아, 생각을 해봐. 여기를 어떻게 가? 여기가 두 칸 더 높은데 뭐 두 칸 점프하냐? 뭐, 뭐 점프 강화 포션 먹냐? 하, 진짜 짜증나네. 고마시 고마실이 짜증. 아, 진짜. 아, 사다리 진짜 극혐이다. 아니, 점프가 안 되잖아. 아, 점프가 안 되는데 어떡하라고. 아니, 점프가 안 되잖아. 아, 제작자 이거 보고 있냐? 아니, 제발 한 번만 봐봐, 제작자.
하, 이긴요. 수동. 새끼 나 진짜 저거 다 뚫리겠냐?
나이스. 오랜만에 셋 심. 와, 여태까지 온 거 봐라.
뽕, 이긴요.
다음 편에 봐, 제발. 아, 힘들어.